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 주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말씀으로 인도하게 합니다. 벌써 이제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송구영신 예배 되는데, 젊은 날에는 참 시간이 더디게 가는데 나이를 먹다 보니까 세월이 얼마나 빠른가. 이제 난 한 해가 한 달 같아. 한 달이 하루 같고 이렇게 빨리 흘러가는 이 세월 속에 영의 시간은 그래서 지금 시간이다. 지금 오늘 하루를 그리스도 안에서 잘 보내는 자가 그 사람 인생 잘 사는 사람이 오늘 하루 말씀 안에 은혜 안에 충만하게 감사하게 보내는 자, 그런 자. 또 이런 송구영신에는 가장 많이 하는 인사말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람들이 말하는 그 복, 어떤 복을 받으라는 것이냐? 뭐 이 땅에서는 몸과 마음의 안식을 누리는 평강의 복이죠. 내 몸이, 내 마음이 안식을 누려야 돼. 뭐 걸릴 것이 없어. 편안한 걸 누려야 돼. 저 몸과 마음에 우리가 안식을 누리려면은 의식주 문제 해결돼야 되고, 그 다음에 몸이 건강해야 되고, 마음이 평안하면 못하는데 우리 인생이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우리 인생에는 무거운 짐이 있어. 수고하고 무거운 그 짐이 있다고 그래. 그 누구도 벗어날 수 없는 그 짐에 다 눌려서 살고 있어요. 당신 평안하십니까? 좀 이야기 들어가면 다 나오게 돼 있어요. 그 짐. 그 짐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그래, 뭔 생로병사의 과정에서 죽음에 들어가고 죽음 너머에 더 무서운 둘째 사망의 심판이 있다. 이런 인생길에 우리가 이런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적으로 부러울 것이 없는 뭐 돈 많은 재벌이나 최고의 권력을 가진 자들도 다 고통을 받고 있어요. 어떻게 벗어나느냐? 이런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그래서 석학들은 무엇인가 나름대로 수련과 정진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에 내게 와서 배우라고 그래요. 예수님 간단하게 말씀하셔요. 내게 와서 배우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예수님 말씀하신 온유, 온유로 보면은 참 높은 존귀의 자리에서 가장 낮은 자리 구유로 오신 온유, 겸손, 그 영광의 존귀의 하나님이 저주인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 절대 순종으로 겸손, 그걸 배우라는 거예요. 그 안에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배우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걸 정말로 깨달으면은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교회는 무엇을 하는 것이냐? 교회는 이걸 가르치는 것이죠. 이걸 가르치고 전하는 것이고, 또 이것을 배우고 자신의 삶으로 증거하는 자가 제자라고. 제자. 제자. 수없이 교회에, 수없이 많은 세상에 교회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교회 왔다 갔다 한다고 다, 물론 교인이라고 하죠, 교인. 그러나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의 삶을 자신으로 삶으로 증거하는 제자는 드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쁘신 뜻대로 창세전에 준 복을 받은 자들이 들어가는 문을 성경은 좁은 문이라고 그래요. 좁은 문. 누가복음 십삼 장에 예수님 각 성마을에 다니시며 복음을 전파하시니 어떤 사람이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그래. 구원을 받는 자가 얼마나 되느냐? 구원받을 자가 얼마나 됩니까? 물어보니 예수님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그래. 누가 구원받을 것인가? 몇 사람이나 구원받을 것인가? 그것이 궁금한 것이 아니고 정말로 중요한 것, 그것은 자신의 구원이요. 그래서 예수님은 좁은 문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힘쓰라. 아고니 제스트. 마치 운동선수나 군인들이 목숨 걸고 싸우듯이 힘쓰는 힘을 써서 좁은 문에 들어가는데 과연 그 좁은 문은 무엇을 말하느냐? 좁은 문은 예수 그리스도죠. 좁은 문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 좁은 문이다. 자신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것이 좁은 문인데, 예수님은 이것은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구하여도 아무리 구하고 싶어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그래요.
그러면서 시간에 기적같이 자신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때가 있고 들리는 때가 있어. 근데 이 때가 항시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죽음이 다가오면 그때는 이미 늦은 것이죠. 뭐든지 다 때가 있기 때문에 지혜왕인 솔로몬은 전도서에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랬어요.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그랬어요. 자, 이것이 죽음을 앞에 둔 솔로몬 왕의 유언이죠. 왕은 후대들에게 전할 것이 많이 있죠. 어떻게 해야 명예, 부귀, 영화, 권세를 계속 누린다. 그런 걸 말할 수 있지만은 그게 아니야. 너는 청년의 때에 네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자, 이런 유수가 흘러가는 우리의 세월 속에 우리 하동복음교회 표어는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죠. 우리가 오늘 이천이십육 년을 무엇을 승리할 것인가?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하신 주님의 음성으로 붙잡고 사는 것입니다. 세상 사랑할 것이 많이 있죠. 그러나 그 중에 정말 우리가 더 사랑해야 되는 게 무엇이냐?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제자, 거기에 언약을 붙잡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제자가 있는 거예요. 각자의 제자가 있어요. 하나님은 맡겨주신 제자를 잘 양육하라고 지금까지 건강 주시고 여러 저러 달란트의 은사를 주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시죠. 자, 인생 살아가는데 이런 언약이 없다 그러면은 정말 무의미한 삶이에요. 사나 마나한 불쌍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 말씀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니. 바울이 일어나 선지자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우리 조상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사십 년간 그들의 소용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사백오십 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빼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십삼, 이십삼 절에 나의 말씀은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십삼, 십사 절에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그랬어요. 자, 바보는 구브로 키스, 키프로스라는 섬의 수도죠. 그것은 우상 숭배와 영적 어둠의 중심지예요. 그것은. 근데 이곳에서 이제 사울이 그 마술사 바예수를 눈멀게 하고 총독 서기오 바울이 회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죠. 그 사건 이후로 이제 사울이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선교사에게 전면에 나서죠. 자, 이것은 사도행전 구 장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라 하신 하나님 말씀의 섭리죠. 바울은 이 신비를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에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쳐나니 그래. 자, 이것은 곤고한 인생길에 죄가 많아도 된다는 것이 아니고 죄가 많은 곳에 회심으로 돌아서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역사한다는 것이죠. 이들이 이제는 구브로를 떠나서 밤빌리아 버가로 가는데, 버가는 소아시아 남부 해안에 위치한 내륙으로 들어가는 관문 같은 곳으로 이제 지중해 섬에서 이방인 아시아 대륙이, 대륙이, 대륙의 그 대륙으로 복음이 들어가는 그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섬에서 다시 이방 지역 대륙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때 어린 마가라는 요한이 떠나버리는 거예요. 마가라는 요한은 바나바의 조카, 역사적인 선교 사역에 동참하는데 갑자기 떠나버린 그 이유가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은 이제 그 어린 나이에 그 선교 현장에 일어난 여러 사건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라고 추정하고 있죠. 어린 나이에 그런 전혀 다른 이질적인 환경, 그게 또 질병, 그리고 또 도적대들, 그 대적자들, 그리고 처음에는 외삼촌 바나바가 선교의 중심이었는데 그 중심이 이제 바울로 넘어가는 그 선교 사역의 그런 여러 가지 심리적 갈등을 이기지 못하고 말없이 떠나버린 것이다. 지금도 그렇지만은 이천 년 전에 그 선교 현장은 말할 수 없는 치열한 현장이죠. 어린 마가가 견디지를 못하고 떠나버렸는데, 이런 마가도 세월이 흘러서 믿음이 견고해져서 베드로의 제자 그리고 바울의 제자가 돼서 마가복음을 기록한 위대한 전도자가 된다 그랬어요. 정말 하나님이 부르시면은 후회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이 부르시면은 전도자로 쓰임 받게 됐다. 하나님이 부르시면은 그 사람은 반드시 전도자로 쓰임 받게 됐어요.
그리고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들어가는데, 비시디아 안디옥은 로마 제국의 아주 중요한 군사 행정 거점 도시. 바울은 전략적으로 이곳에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제일 먼저 어디를 가죠? 회당에 가, 회당에. 유대인들이 바울은 이방인 전도자라고 미워하는데, 너는 왜 유대인인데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고 이방인에 전하냐? 그런데 바울의 중심은 언제나 먼저는 유대인이야. 그리고 다음이 이방인이야. 로마서 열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그래서 이제 바울은 선교사에게 언제나 먼저 유대인 예배, 예배처인 회당에 들어가죠. 자, 바나, 바울과 바나바가 회당에 들어가 앉아있죠. 그럼 이제 십오, 십육 절에 구세된 자들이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구약이죠, 구약. 자, 읽은 후에 회당장이 딱 보면서 사람들에게 오늘 말씀을 전할 분이 있으면 말씀을 전하라고 해. 그러니까 바울이 손을 딱 들고 말하는 거지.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하면서 바울이 그 자리에서 예수 복음을 말한 거야. 지금도 이런 식으로 예배를 드리는 단체가 있어요. 뭐 무슨 말은 않겠지만은 성령 충만한 바울이 하나님의 구속 섭리에 대해서 해당해서 이제 말씀하는 것입니다. 십칠, 십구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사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이 큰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사십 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사백오십 년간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지라 하시며 약속하신 땅은 결국 사백오십 년 만에 주셨는데 어떻게 사백오십 년 만이냐? 아브라함의 후대가 먹을 것이 없어서 애굽에 들어가죠. 거기서 애굽에서 종살이를 해. 몇 년간? 사백 년간. 그리고 그들이 빠져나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그리고 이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일곱 족속을 멸하는데 약 십 년이 걸려요. 총 사백오십 년이. 이런 인생사에, 인류사에 사백오십 년은 긴 세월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에는 한 점도 안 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영향 받으신 이런 섭리의 시간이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 시간까지 유수처럼 흘러가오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냐? 예수님은 그 당시에 곧 오실 것 같이 말씀하셨는데 왜 지금 이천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버렸냐? 답은 간단해. 지금 우리 같은 불쌍한 인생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거예요.
예수님이 훨씬 전에 죄짐 마셨으면 우리는 태어남도 없고 죽음도 피하겠지만, 그러나 그런 세상적인 그런 행복하고 그런 기쁨보다는 말할 수 없는 큰 천국잔치의 즐거움이 우리 인생에 예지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시간에 예수 믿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삶과는 비교가 안 되는 어마어마한 기쁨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유대인이 가장 신뢰하는 믿음의 선진이 모세와 사무엘과 그리고 다윗 왕이요. 바울이 하나님 이들에게 어떤 은혜를 주느냐가 쭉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결론은 이십삼 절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예수. 예수가 오시기 위해서 그 많은 선지자들의 역사가 있답니다. 바울은 예수를 전하기 위해서 사무엘과 첫 왕인 사울과 그리고 다윗 왕을 이야기하는데 언제나 복음의 중심은 예수여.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여기서 이스라엘은 아브라함 혈통에 한정된 그런 이스라엘이 아닌 이제는 예수를 그리스도 구주로 믿는 모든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는가? 예수를 그리스도 구주로 믿는 자들을 위해서 구주를 세우셨어요. 그리스도가 주인 되신 자 교회에서 예수 복음을 그러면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주인 교회에서는 예수 복음을 전해야 돼. 다른 것이 아니고. 그래서 다메섹에서 기적같이 예수를 만난 바울은 가는 곳마다 언제나 예수와 십자가를 전해 예배처인 회당에 들어가서 당신들이 그렇게 소망하는 메시아가 예수다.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한 자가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천국 복음이죠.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가 오시기 앞서 유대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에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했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하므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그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나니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하셨습니다.
이십사 삼십일 절에 말씀은 이제 회개 세례죠. 이십사 절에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리라. 자, 세례 요한이 예수님 오시기 전에 먼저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신, 오실 것이면 성경에 처음부터 예언된 쭉 자세히 책을 보면은 첫사람 아담이 범죄한 후로 바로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 오실 메시아를 예언하셨습니다. 이게 원시복음이죠. 복음의 첫 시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구속사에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메시아가 어떤 모습으로 어떤 구원의 서정으로 오실 것인가를 예언하시죠. 이사야 사십 장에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고 모든 육체가 그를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한 번 선포되면 한 번 선포되면 반드시 성취되는 불변의 언약이기 때문에 성취가 되죠. 되는데 구원의 서정에 세례 요한이 누구의 엘리야의 복장으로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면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 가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냐는 유대인이면 누구나 마음에 담고 있는 구원의 언약이야. 그래서 그들이 그 말을 듣자마자 전부 세례 요한에게 가서 구름처럼 모여들어서 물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냐는 유대인들이 그렇게 소망하는 원시복음의 문이 지금 열리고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들이 머리를 숙이고 물 세례를 받는데 예수님도 물과 예수님은 다르죠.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그리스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물은 뭐예요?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거예요. 곤고한 인생들이 자신의 죄를 보고 죄에서 돌아서는 정결함이 물세례예요. 그리고 성령은, 성령 세례는 하나님의 영으로 사람들이 죄에서 돌아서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으로 돌아서는 거예요. 곤고한 인생들에게 이런 성령 인침의 회개가 없으면은, 성령 인침의 회개가 없으면은 펠라이 교수같이 자신의 죄에서 살면서 죄가 안 보이는 사람이 있잖아요. 아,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 그런 사람도 있어. 그런 사람들은 성령 없이도 구원을 받는다는 영적 무지에 붙잡혀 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무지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든지 우리 인생들은, 인간들은 스스로 정진과 수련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 하는 자들이 많아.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무서운 성령을 거스르는 죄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자들은 온유와 겸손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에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하니까 그러면서 막 세례를 베풀죠. 그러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네가 누구냐 말이야. 네, 내, 너에게 무슨 권세가 있어서 이런 세례를 베푸냐, 그죠? 네가 그리스도냐, 그죠? 요한이 너희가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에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세례 요한은 진짜 성령 세례를 베푸실 자가 자신의 뒤에 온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어떻게 세례 요한이 이런 엄청난 구원의 계시를 알고 있느냐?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요한복음 일 장에 세례 요한이 나도 그가 누군지를 몰라. 근데 나를 보내신 그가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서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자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세례 요한이 물세례를 베풀 때 예수님 성령이 하나님의 음성이 비둘기처럼 역사하는 거예요. 아무나 메시아 구원주가 되는 것이 아니고 이런 분, 성령의 분명한 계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성경은 이런 계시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받을 자들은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봐야 돼. 모든 말씀이, 모든 계시가 성경에 기록됐기 때문에. 바울이 구원의 계시를 말하며 이것을 모르는 무지한 자들이 예수를 정죄하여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했으나 이 모든 것이 성령을, 성경을 다 응하게 한 것이었어요. 십자가의 대속으로 죽은 예수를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다시 살리신 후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시고 예수 부활을 본 자들이 성령의 인침으로 이제 예수 복음의 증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침을 받은 자들이 예수가 그리스도심을 증거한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죽음은 돌발적인 갑작스러운 죽음이 아니야. 성경에 예언되는 죽음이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발꿈치를 상할 것이다. 그 예언의 성취. 이사야 오십삼 장에 메시아가 어떤 고난으로 대속하실 것인가의 그 예언의 성취. 시편 이십이 편에 내 뼈는 어그러지고 내 겉옷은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의 그 예언의 성취. 스가랴 십이 장에 사람들이 그 찌른 자를 바라보리라 예언의 성취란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이 왜 십자가인 나무 형벌을 받으셨는가? 나무에 달리면, 달리면 저주요, 저주 상징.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으리라. 누구도 하나님의 나무에 달린 하나님 저주에서 벗어날 자가 없어요. 모든 인류의 저, 저주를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 형벌로 감당하신 것이 십자가 대속이다.
아멘.
예수 십자가 내 죄를 대신하여 죽어주신 대속이다.
아멘.
예수님이 저주인 십자가 대속을 대속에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확증하신 임마누엘 구원주시다.
아멘.
예수 부활했기 때문에 예수 부활을, 예수님 부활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음을 확증 믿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 십자가의 흠없는 의를 믿는 자는 이제 하나님이 그 인생에 죄와 허물을 묻지 아니하시야. 기억도 아니하신다 했어요.
아멘.
그런 의롭다 하심으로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영생의 문이 열리는 것이 예수 십자가 복음입니다. 자, 새해가 다가오면은 모든 사람들이 말을 해. 복 받으세요. 복 받으세요. 그리고 우리도 말을 해요. 과연 누가 복을 받은 자인가? 누가 복 받은 자인가? 이 놀라운 하나님 사랑의 예수 십자가 복음을 받아들여서 구별된 삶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가 복 받은 자입니다.
아멘.
이런 복이 이천이십육 년 이제 생명의 말씀 들어가는 모든 성도님들 심령 가정 가문에 풍성한 열매로 넘쳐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천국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원이 있다. 우리 가장 기쁜 소식이죠. 영적인 전투요. 예수 안에 있는 부활이 믿어진다. 그러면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성령 충만입니다. 그런 인생에 생명의 면류관을 함께 하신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제 불쌍한 인생 살리시기 위해서 인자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수 있는 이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이라는 모든 성도님들 몸과 마음과 정신과 관계 연약한 것, 지금 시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치유의 능력의 손길로 친히 안수하셔서 건강하게 하시고 깨끗하고 건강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아멘.
비정상의 전쟁과 질병을 멸하여서 우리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